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피부 활력 충전을 위한 톤28 세럼, 프로폴리스, 비타민C, B3, B5, B6의 완벽 조합으로 생기 넘치는 피부를 경험하세요. 지금 5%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꿀피부 완성템 스킨푸드 로열허니 프로폴리스 인리치 크림 63ml를 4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9,150원에 피부에 풍부한 영양을 선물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3위입니다. 식물나라 프로폴리스 워터리 멀티 오일은 피부에 촉촉함을 선사합니다. 50ml 또는 30ml 용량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12,860원에 특별하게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참존 NC1 퓨플 링클케어 에센스로 피부의 생기를, 주름 개선과 미백 효과는 물론 그린 프로폴리스 성분으로 촉촉하고 건강하게 가꿔보세요. 1+1 특별 구성, 놀라운 가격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건강한 가축을 위한 특별한 선택. 검정 프로폴리스 망 1개로 850원에 만나보세요. 가축사료, 용품 카테고리에서 훌륭한 품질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